이번에는 어둠달 설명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둠달은 뭐 제일 쉽다고 생각하시는 인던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앞에 거 잡는데 피가 출렁출렁 거려요 그러시는 분들은 공허의 일격을 맞아서 그런 거니까 앞에 구간에서 공허의 일격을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이 1번 그리고 3번입니다. 그래서 1번과 3번 만약에 자신의 피가 출렁출렁 거린다, 공허의 일격이 제대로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요거 시전할 때는 생존기 잘 올려서 드립을 잘 쳐서 생존하시면 됩니다, 탱커님들. 자, 그리고 이제 뭐 2번을 잡겠죠. 2번을 잡고 3번을 이제 중간에 이제 거미 무리를 잡고 내려가서 이제 3번을 잡으실 건데, 3번을 잡으실 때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까요? 이게 있나 모르겠다. 내가 요즘에 어둠달을 잘 안 가가지고 기다려 보세요. 이거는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는 걸 겁니다. 아시는 걸 건데, 아시는 걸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영상을 제가 하나 틀어드리면, 이제 여기 있는 이 무리 있죠? 2번. 제가 2번이에요. 2번. 이 무리를 잡고 있는 중입니다. 2번을 잡고 있는 중이고, 2번을 잡고 있죠. 그리고 2번이 다 잡히고 나면은 제가 밑에 있는 거를 도발해서 당길 거예요. 그러면은 이때 얘네들이 앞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멈추잖아요. 아마 제일 앞에 있는 거 대상 클릭해가지고 도발을 넣고 점프해가 도발을 넣어요. 점프해서. 점프를 해서 도발을 넣으면은 밑에 게 올라올 거예요. 조금 있으면. 그럼 좀 뒤로 빠져야 되거든요. 좀 뒤로 빠져야 돼요. 그러면은 밑에 게 올라올 겁니다. 그럼 이렇게 올라오죠. 그러면 어그를 먹고 드립을 치면서 어그를 먹으시면 돼요. 일단 처음에 아마 그게 이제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탱커가 안정화가 될 때까지 딜러들이 기다려줘야 돼.
탱커가 안정화가 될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돼요. 그래 놓고 이제 드립을 치시면서 탱킹 하시면 돼요. 지금 이제 먼저 이제 딜이 들어가 가지고 아마 죽으셨던가 아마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때는 안정화가 될 때까지 좀 기다려줬다가 딜러분들이 딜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탱커는 이제 이렇게 드리블 쳐가면서 얘네들도 이제 의식 해골이 쓰는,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제 의식 해골이 쓰는 것이 이제 공허의 일격이죠. 이것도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붙으면 시전해요. 탱커가 가까이 붙으면은 얘네들이 시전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드리블 여기서 이렇게 좁은 골목에서 드리블 치는 것보다 당겨가지고 이렇게 드리블 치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. 그래서 당겨서 드리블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쭉 잡고 뭐 1레인도 잡고 진행이 되겠죠. 그리고 제일 짜증나는 구간이 이제 요런 구간인데, 요런 구간, 요 구간에서는 이제 얘가 좀 짜증날 거예요. 지배하고 뭐 공허의 채찍 이렇게 넣고 해가지고 피가 많이 빠질 건데 차단도 하기도 힘들고 얘네들 피통도 만만치 않게 좀 클 겁니다. 그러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한 무리로 가시면 되는데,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요렇게 나눠서 갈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마리만 잡히면 나머지는 뭐 잡는 거 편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마리를 얘 이제 얘만 차단해 가지고 뒤로 좀 빼세요. 뒤로 좀 빼 가지고 잡다가 얘가 죽잖아요. 그럼 나머지를 얘도 피가 어느 정도 빠져 있을 거거든요. 네. 같이 차단해서 들어가면은, 그러면 이제 빨리 점사해 가지고 얘만 잡고 얘는 이제 원거리가 좀 차단해 줘 가지고 안에서 잡으면 좀 약간 얘까지 애드 나니까 좀 약간 힘들더라고. 나는 이제 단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단은 뭐 그냥 몰아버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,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버겁다, 자기 이제 본인 이제 플레이 하시는데 여기 얘가 좀 버겁다, 한 마리만 차단하고 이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 그러냐면은 한 마리만 차단하면은 얘네가 만약에 차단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빨대만 꽂고 얘네들이 조종하고 있잖아요. 그럼 얘네들이 피가 안 깎여. 그래서 얘네들이 아마 그 뭐 지배하고 있는 동안에 뭐 이제 공격력과 뭐 생명력이 이제 증가하는 약간 그런 걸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약간 두 번의 전투를 약간 더 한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제 차단 놓고 한 마리 빨리 잡고 그 다음 다음 거 차단 놓고 한 마리 빨리 잡고 그 다음 다음 거 차단 놓고 빨리 한 마리 잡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제 입장에서는. 그런데 파티가 좀 좋다 그럼 두 마리 차단해 가지고 막 하면 되는데, 어떤 사람은 막 저것도 아직도 안 움직이고 있네, 저거 차단해가 데려와야지 막 차단해 데려왔다가 막 파티가 막 두세 명씩 막 죽어나가지고 막 저 멀리서 막 뛰어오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파티가 망한 겁니다. 이제 여기서 시간 엄청 끌려요. 그러면 이제 이상할 수 있는 돌이 일상밖에 안 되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하나씩 잡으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시간이 좀 끌려도 안전하게 갈 수 있다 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왔다가 요만큼 갔다가 다시 요만큼 오는 이제 로머죠. 네, 만약에 위로 올라왔는데 당겨버리면은 요 옆에 쫄이 활성화돼요. 숨어있는 쫄이. 근데 밑에 들어가 가지고 얘랑 같이 이렇게 당겨버리면은, 요렇게 당겨버리면은 여기 있는 애들만 활성화되거든요. 요 위에 있는 애들은 활성화가 전혀 안 돼요. 그리고 이제 전투를 만약에 여기서 해버리면은 얘네들까지 이렇게 같이 잡아버려야 되기 때문에 전투를 한 번 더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밑으로 내려갔을 때, 7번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그냥 같이 이제 들어가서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야 전투가 한 번으로 끝날 수 있어요. 만약에 애꾸지게 위에서 했는데 만약에 또 잡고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또 잡고 엄청 번거롭겠죠. 탱커 분들이 알면 좋은 약간 소소한 팁입니다. 그래서 뭐 네임드 잡고 여기도 뭐 아까랑 동일하게 한 마리만 차단해서 뭐 하시던가, 뭐 파티가 좀 화력이 좋고 하면은 얘까지 끌어가지고 뭐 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마 머리 굴려서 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뭐 밑에 내려가면은 나머지는 별거 없습니다. 이렇게 거미 당겨서 쭉 들어가시면 되고요. 얘 맞나? 이걸 모르겠네. 아, 이거 아니구나. 요렇게 와가지고 요렇게 가는 거구나. 그러면 요렇게 되겠네. 그리고 내려가면서 거미 잡고 요렇게 잡겠죠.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뭐 얘랑 날고 있는 박쥐랑 같이 폴링 해가지고 잡겠죠. 그리고 뭐 들어가서 하면 되고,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게 이제 마지막 이제 어둠의 제단 이제 이제 넬줄 가기 전에 이제 요 이제 얘네 공호인가? 공호 두 마리 얘네가 좀 버거우시다면은 여기서 블러드를 켜가지고 빠르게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. 경화주 때는 아마 여기가 블러드 키는 게 아마 조금 더 네임드 전 가기 전까지 뭐 이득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폭군주에서는 여기서 이제 블러드를 털어가지고 얘는 이제 뭐 그냥 블러드 없이 가던가 그렇게 하셔도 되고, 만약에 경화주 때는 얘 블러드 없이 가고 얘가 이제 여기서 블러드 켜가지고 네임드 전 들어가던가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. 뭐 여기서는 딱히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네 줄 잡을 때 중요한 거는 뭐 쫄 소환되는 5마리 중에서 뭐 5마리인가 6마리인가 끝에 거 잡을 건지 중앙에 걸 잡을 건지 탱커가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될 겁니다. 되도록이면은 이제 네임드 전 들어가셨을 때 만약에 네임드가 이렇게 있잖아요. 원딜이 이렇게 유도를 할 거예요. 이제 바닥을. 그러면 적개심 이렇게 하면서 피하는데 만약에 쫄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러면은 되도록이면 여기 있는 몹들은 손대지 마세요. 앞으로 전진하면서 올 건데 딜러분들 중에 개념 없이 탱커가 여기 있고 이제 탱킹을 여기서 하는데 요렇게 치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럼 뒤에 바닥 있잖아. 이게 되게 껄끄럽거든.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가시는 게 편하겠죠? 아무래도 바닥이 요렇게 가니까. 그럼 근데 이제 뭐 이게 아니라 이제 바닥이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온다. 아니, 어떤 식으로 설명드려야 되나? 뭐 요런 식으로 온다. 뭐 요런 식으로 온다. 그러면 이제 요쪽으로 가시는 게 좋겠죠? 아마도. 그렇기 때문에 원딜이 소환해 놓은 바다의 반대편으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플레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이제 그래야지 자리 잡아서 이제 포지션 잡아서 이동하기가 또 좀 편하고 그러실 거예요. 원딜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사실 딜 로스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라서 그것만 신경 써서 만네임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어려운 거 없이 플레이가 가능한 어둠달입니다. 뭐 어둠달에서 더 궁금하신 거 있나요? 어둠달에서 더 궁금하신 거 있나요? 궁금하신 거 없으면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김치짱님은 15단 이상이 다 어렵다면서 별로 안 물어보셔. 그래도 되는 거예요? 힘든 가셨나? <laughs> 다들 바쁘시구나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설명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밥 먹으면서 보고 있다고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